일. 빅데이터 캠퍼스 이용 신청. 먼저 서울특별시 빅데이터 캠퍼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우측 상단에 회원가입을 클릭하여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본 회원가입은 서울시 통합회원으로 가입되어 빅데이터 캠퍼스 외 서울시 주요 홈페이지를 별도 가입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되었다면 로그인 후 빅데이터 캠퍼스 홈페이지 상단 탭 이용 신청 버튼을 통해 캠퍼스 이용 신청을 합니다. 이용 신청 페이지 내 신청 내용은 모두 빠짐없이 기재하며 분석 목적, 분석 계획서 등 모든 항목은 계획하는 연구 내용을 자세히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빅데이터 캠퍼스 데이터 보기. 빅데이터 캠퍼스 데이터 설명은 각 페이지 좌측에 있는 데이터 설명서 버튼을 클릭하면 빅데이터 캠퍼스 활용 가능 데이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검색에서는 원하는 데이터를 검색할 수 있으며 데이터를 클릭 시 데이터에 대한 상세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삼. 브이디아이, 브이엠 접속 방법 이용 안내. 브이디아이 단말기와 모니터의 전원을 켜줍니다. 단말기에 파란불이 켜져 있다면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화면에 알디피를 클릭합니다. 캠퍼스 입장 시 핸드폰 문자 메시지에 전송받은 분석 서버 아이피를 hostname에 기입 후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username과 패스워드, 도메인 적는 란이 나오는데 전송받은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여 username과 패스워드를 적어주고 도메인은 공란으로 두고 엔터를 치면 브이엠에 접속이 됩니다. 사용 종료 시에는 오른쪽 상단 전원 옵션을 클릭 후 시스템 종료 대신 연결 끊기를 권장합니다. 시스템 종료를 하면 다음 접속 시 부팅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사. 빅데이터 캠퍼스 반출 안내. 데이터 반출 정책은 각 페이지 중앙 좌측에서 반출 정책 확인하기를 클릭하여 데이터에 대한 반출 정책과 반출 방법, 반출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출 신청 시에는 브이엠 접속을 통해 내부 포탈에 로그인합니다. 상단에 있는 My Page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좌측 메뉴 중 반출 신청을 클릭하여 등록을 합니다. 반출 신청 등록 시 페이지 내의 내용은 모두 빠짐없이 기재하며 소스 코드 및 원본 데이터를 가공한 통계자료 문서가 있을 경우 모두 기재합니다. 단, 업로드 칸 하나에 오백 메가 이하의 파일만 업로드 가능하며 게시글 전체로는 일 점 이 기가까지 가능합니다. 파일 크기가 오백 메가 이상일 경우 파일 분할 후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반출 신청 등록 완료 후 반출 파일이 제대로 첨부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 반출 심사 기간은 오 일이 원칙입니다. 반출 신청 결과는 이메일로 통보되며 빅데이터 캠퍼스 홈페이지에 My Page 반출 신청 현황에서도 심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토된 내용은 검토 결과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부분 승인된 자료는 반출 자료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오. 반입 신청.
반입 신청을 할 경우 빅데이터 캠퍼스 홈페이지에 로그인 후 이용 신청을 클릭한 후 좌측 메뉴 중 반입 신청을 클릭하고 작성을 클릭해 반입 파일을 첨부하고 반입 목적, 반입 요청 목록을 기재하여 신청합니다. 단 삼백 메가 이하의 파일만 업로드가 가능하며 삼백 메가 이상의 파일을 업로드할 경우 내용만 작성하여 신청 후 유에스비로 전달합니다. 유에스비로 반입을 할 경우 상암동 빅데이터 캠퍼스로 방문하여 안내 데스크에 전달합니다. 첨부 파일로 신청한 반입 파일은 접수가 승인되면 빅데이터 캠퍼스 내부 포탈 마이페이지의 반입 신청 메뉴에서 반입 파일을 확인할 수 있고 유에스비로 신청한 반입 파일은 접수가 승인이 되면 분석 서버 브이엠의 바탕화면에 반입 전용 폴더 안에 반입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